일요일 오늘은 많이 했어요?
수업했어요.
수업 잘했어요?
잘했어요.
이 짜증난 게 뭐냐면은 아이패드로 옮기는 게 이게 너무 일이야. 하루 종일 걸려. 64기가 오기에는 한 3시간 넘게 걸린 거.
<laughs>
롤러 하나 더 있어요?
많아요. 근데 몰라가 없지?
롤러가 없어요?
원래 쓰면 제자리에 두는 법이 없으니까. 아, 잠깐만, 어디 있지?
됐어요.
저기 어딘가 있을 건데. 되게 검은색, 완전 검은색은 아니어가지고 이거 몇 번 더 칠해야 되는데. 옛날에 이렇게 발라봐요. 손으로 그렇게 긁이지. 저것도 두세 번은 더 발라줘야 되지. 지금 이런 상품 같은 경우는 이 위에다가 코팅제 한 번 더 쳐줘야 돼요. 제가 쓰는 거니까 코팅제 안 쓰는 건데.
무슨 게임이에요?
클래시 로얄인데? Thank you. 아, 망했다. 시간이
일찍 와요, 내일. 오늘은 뭐 아무것도 안 먹었네.
스파게티가 없어서. 주로 무슨 음악 들으세요?
힙합. 신나잖아. 혼자 있을 때는 진짜 너무 힘들어. 슬픈 음악 들으면.
이럴 수가. 이거 주워온 거 좀 손본 거라서.
와, 길거리에서 이걸 주웠다고?
길거리에서 주운 거 좀 고친 거예요. 근데 감독이 옛날에 힙합 팬이어서 힙합 CD 엄청 많아요.
아,
아, 있다. 몰라요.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예요.
고장났어?
때려주면 되죠. 원래 CD롬이 고장나서 제가 한번 고쳤었거든요. 뭐 먹으라고 이러시죠. 미쳤네. 아, 참을 수가 없어. 됐다. 풀어요, 참을. <laughs> 네.
들어가요.